안녕하세요, 한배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할 영상은요, 오디션 진행 순서와 꿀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화 오디션 보러 가시기 전에 이 영상 한번 보시고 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작했습니다. 우선 이제 오디션을 이제 보러 가잖아요. 연락을 받아서 오디션을 보러 가는데 처음에 간단한 자기소개 촬영하는데 이때가 제일 중요해요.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데 자기소개를 되게 특이하게 한다고 해가지고 담당자분이 한 번 더 뭐 다른 질문을 또 던져주실 수가 있어요. 그 말 한마디 한마디 주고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긴장감들이 좀 풀리니까 그래서 도움이 되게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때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 첫 단추. 그리고 이제 간단한 자기소개 촬영이 끝나면 이제 인터뷰를 해요. 뭐 간단하게 어떤 작품이 좋은지, 어떤 연기를 하면서 그 작품이 생각나는지, 뭐 좋아하는 배우는 누군지, 뭐 등등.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슬픈 영화가 들어간다면 가장 슬펐던 적이 언제입니까? 뭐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영화가 주고자 하는 메시지와 그 본인의 메시지가 같다면 아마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지정 대본이 들어가요. 지정 대본은 이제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2개의 캐릭터 아니면 총 4개 정도까지는 받아봤어요. 그거를 이제 2, 3일 동안 준비해서 가거든요. 여기서 포인트. 대본을 보고 해도 되냐, 안 보고 해도 되냐, 그 두 가지를 저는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 경험상으로는 안 보고 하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대본을 보고 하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흐름이 끊겼을 때 의지를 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보면서 그때 이 시야가 뺏기기 때문에 사실 저는 보는 사람 입장에서 집중이 깨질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아예 숙지를 하고 카메라 쪽을 이제 보면서 연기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는 저한테 내린 답은 안 보고 한다. 지정 대본이 끝나고 이제 자유연기를 보는 곳도 있고 안 보는 곳도 있어요. 네, 그거는 이제 영화마다 다 다른데 자유연기는 그렇다고 해서 안 준비하면 안 됩니다. 언제 어떻게 필요할지 몰라요. 네. 아, 그리고 요즘은 이제 오디션 한 사람당 보는 시간이 뭐 한 10분 정도 되잖아요. 10분, 15분 되잖아요. 인사, 뭐 자기소개, 인터뷰 이런 것도 생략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냐면 그분들은 이제 많은 배우들을 더 봐야 되는 상황이고 시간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그런 시간 단축을 위해서 자기소개, 뭐 인터뷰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생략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뭐 더 생략돼서는 영상 프로필을 달라고 하시는 곳도 있죠. 아무튼 자유연기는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으니 준비해야 된다. 그리고 자유연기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끝난다, 연기가 이제 끝난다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여쭤보세요. 스케줄이 잡혀 있는지 이런 거를 체크하세요. 그 이유는 이제 일정 조율이 가능한지, 지금 오디션 본 영화랑 지금 잡혀 있는 일정이 조율이 가능한지 그거를 체크하기 위해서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렇게 여쭤보시고, 그리고 이제 사진 촬영을 해요. 사진 촬영은 이제 정면 클로즈업, 그리고 옆모습, 그리고 뒷모습 클로즈업을 찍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전신 사진이라고 해서 어떤 영화사 가면 이쪽에 이렇게 벽 쪽에 그 키를 재놓은 것처럼 1cm, 1cm 이렇게 다 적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게 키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더라고요. 아, 이건 정말 꿀팁인데, 영화 오디션은 연극 오디션이랑 좀 다른 게, 연극은 이제 무대를 이렇게 연기하잖아요. 무대를 넓게 넓게 보고 동선도 이렇게 넓게 넓게 연기하잖아요. 근데 이제 영화 오디션 같은 경우에는 보통 프레임 안에서 연기를 이제 자유롭게 디테일하게 이제 하는 건데, 프레임 밖을 나가는 연기를 하면 되게 마이너스가 되는 것 같아요. 캐스팅 담당자 분들은 이제 그 프레임을 집중해서 이제 연기를 보고 싶은 건데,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프레임을 나간다고 이렇게 프레임을 나가게 되면 집중력이 아무래도 이제 깨지지 않나 싶더라고요. 집중이 안 깨지게 하는 게 중요하겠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다양한 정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